여러분 안녕하세요, 브릭텔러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레핀 21002 미니쿠퍼입니다. <laughs> 제가 이 제품을 박스채로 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약간 많이 좀 노력을 했는데요. 어, 음, 아, 구입 가격은 한 오만 원, 육만 원 사이 가격에 구입한 것 같습니다. 아, 미니쿠퍼 제가 자동차 시리즈를 아직 조립해보진 않았는데 이 시리즈를 처음으로 만족한다면은 다른 제품도 구매를 할 것 같아요. 얼른 조립하고 싶은데요. 어, 박스 아트를 보시면 이 차량 시트 어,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저는 이 제품 원래는 다른 제품 먼저 요즘 핫한 포드 머스탱부터 구입을 하고 싶었는데 구입하려고 이렇게 서칭하던 중 이 시트가 정말 마음에 들어가지고 뭔가 구매가 땡겨서 이제 구매를 하게 된대요. 얼른 조립해보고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붕붕붕 아주 작은 자동차. <laughs> 아이고, 정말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. 아, 저 만들면서 감탄을 금치 못했는데, 아, 아, 재밌네요. 되게 이거 만드니까. 어, 여러분들도 이런 제품 하나 사는 거 굉장히 추천합니다. 어, 이 퀄리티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잠시만요. 네. 먼저 앞에 본넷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안에 엔진도 잘 들어있고, 어, 앞에 그릴 부분까지 뭔가, 어, 되게 많이 표현을 잘해준 것 같다라는 느낌이 잘 듭니다. 원래 발톱 부분이 이렇게 있는데 발톱이 이렇게 가려져서 그런지 호수처럼 보이네요. 뭐 라디에이터 부분도 되게 잘 표현이 되어 있고, 아, 이, 어, 굉장히 이게 디테일이 된 거 보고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. 어, 다른 제품도 이렇게 돼 있나 막 궁금하기도 한데요. 어, 이 제품을 빌미로 이 자동차 시리즈, 크리에이터 시리즈를 한번 저도 구입해 볼 것 같습니다. 어, 한번 뒤에 트렁크를 한번 열어볼게요. 이 트렁크를 열면은 이 안쪽에 이 돗자리, 예, 돗자리 이렇게 있고, 돗자리 한번 펴보겠습니다. 돗자리 위에 이 캠핑 바구니, 안에 보면 치즈, 그리고 물잔, 핫도그 이렇게 있네요. 그 다음에 물이 이렇게 있습니다. 어, 굉장히 신기하죠. 여기 안에 트렁크 안에 다 들어간다는 것도 신기하고, 자세히 보면은, 어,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잠시만요. 아, 여기 자, 여기선 잘 안 보이는데 이 안쪽에 그 스페어 바퀴도 들어가 있습니다. 어, 이런 꼼꼼한 디테일이 굉장히, 어, 굉장히 멋있네요. 아, 계속 감탄만 하고 있는데, 아, 뒤에 보이는 이 스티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른 스티커 버전으로 바꿔주실 수 있습니다. 한번 문을 열어볼게요.
문 안쪽에 시트랑 가죽 시트 같은 것도 잘 표현이 되어 있고, 되게 앤틱한 기판들, 그리고 사이드 브레이커, 어, 전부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. 뚜껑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와우, 이 좁은 구조의 미니쿠퍼답게 이렇게 의자를 내려서 뒷자리에 앉는 그런 이렇게 모션도 다 되어 있네요. 사이드 브레이커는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고, 기어봉도 어, 되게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. 보이시나요? 기어봉 그 조립하는 부분은 옆에 사진가 보시다시피 굉장히 신기하게 브릭을 조립을 했습니다. 어, 근데 괜히, 어, 굉장히 단단하게 조여 있네요. 어, 절대 분리되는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. 다만 아쉬웠던 점은 이 시트랑 핸들이 좀 맞닿아 있다는 게 좀 아쉽네요. 이게 좀 올라가 있었으면 좀 더 괜찮았을 텐데, 핸, 핸들 쪽에는 이렇게 기판까지 아주 제대로 되어 있습니다. 깔끔하죠? 문을 열리는 브릭은 이제 경첩 브릭, 경첩 브릭을 이용했는데, 어, 사이드 미러도 잘 되어 있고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전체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. 어, 왜 사람들이 여기 국민차라고 불리는지 뭐 이해가 좀 많이 되었습니다. 아이고, 돗자리를 밟고 있네요. 예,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신다면 이런 국민차 세트 중 하나 구입해 보시는 걸 강력히 추천해 드립니다. 오늘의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, 음, 이상 브릭텔러였습니다. 마지막에 디스플레이한 영상까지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취미생활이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